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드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정관계 앞에서 공부하고 오셨죠? 안 보신 분들은 여기 먼저 보시고 그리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코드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코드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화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높이가 다른 둘 이상의 음을 동시에 울리게 하여 합성되는 음을 말합니다. 이것을 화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분류상으로 코드는 세 개의 음으로 구성되는 triad, 삼화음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삼화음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도 종류가 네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 그런데 이 종류에서 지금 코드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살펴본 후에 여기 적혀있는 major, minor, augmented, diminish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맨 처음에 있는 코드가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들 코드를 배우면 제일 기본적으로 배우게 되는 메이저. 자, 베이스가 지금 C이기 때문에 C 그리고 메이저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자, C major는 이렇게 적기도 하지만 C major라고 적기도 하고 또는 C 이렇게 세모라고 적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종류 다 적어도 네, 동일한 C major의 효과를 내는 거죠. 자, 이 메이저는 지금 우리가 음정관계, 앞서 수업했던 음정관계에서 배우고 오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도에서 미까지는 장3도죠. 네, 복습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미에서 솔은 단3도. 네, 구성돼 있죠. 요거 잘 아시면은 그 다음에는 무리 없게 이 메이저 코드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코드를 한번 볼게요. 이 코드는 뭐죠? 네, 여러분들이 지금 앞서 메이저와 두 번째의 코드는 다른 점은 3음만 반음이 내려왔죠. 그래서 메이저에서 3도를 반음을 내리면 마이너가 돼요. 그래서 이게 바뀌죠. 단3도와 그리고 장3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적기는 C 마이너 또는 C 마이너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옆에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드는 옆에 보실 때 도, 미까지는 똑같아요. 메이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5도가 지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코드는 무엇이냐면은 C augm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C에서 플러스 요렇게 설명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5도만 네, 반음 올라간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봤을 때는 장삼도, 장삼도. 자, 요 기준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코드는 지금 봤을 때 3도도 내려가 있고 5도도 내려가 있어요. 그죠? C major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이 코드는 네, 뭐가 될까요? 네, 여러분들 위에 적혀 있어서 네, C diminished 라고 얘기를 하고 C 이렇게 동그라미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C 이렇게 해서 이 동그라미를 쓰기도 해요. 이것은 마이너 7, 마이너 플랫 5 요렇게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코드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관계는 어떻게 되죠? 음정 관계는 네, 단삼도 그리고 위에도 단삼도 요렇게. 자, 그러면은 기준이 조금 세워지셨나요? 네. 장삼도, 단삼도 돼 있으면 메이저고, 그 다음에 단삼도, 장삼도 돼 있으면 마이너, 그리고 장삼도, 장삼도는 augment, 그리고 단삼도, 단삼도는 diminish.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하나하나 계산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저같이 이제 코드를 많이 본 사람들은 그냥 바로바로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처음에 이제 음정 관계까지 공부를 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방법을 보실 수 있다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줄에 보시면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음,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설명했을 때 근음은 네, 첫 번째 음이다. 자, 그렇죠. 베이스, roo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위에 봤던 코드들이 다 C로 베이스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코드들은 베이스가 같고 첫 번째 음, 근음이 다 같은 음들이에요. 그리고 세 개의 음에서 구성되는 triad에 7도를 더하면 네, 그러면 4화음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 위에서 지금 코드에서 C major에서 C가 추가가 된다. 그러면은 무슨 코드가 될까요? 네, C major 7 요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3도와 7도를 내린 코드다. 그러면은 뭐 C 마이너 7 이런 식으로 네, 차차 보실 수 있고 이런 음들이 4화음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5음 이상의 코드는 4화음을 기초로 하여서 텐션으로 쌓아 올린 음들을 얘기를 합니다. Tension note. 텐션은 무엇이냐? 자, 텐션은 긴장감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그렇지만 1357을 이 우리가 지금 배운 코드 톤이죠.
Chord tone 이외의 음들을 9, 11, 13 이런 톤들을 텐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플랫 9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sharp 9이 될 수도 있고 뭐 그쵸? 그냥 9도 되겠죠? 그리고 뭐 11도 될 수가 있고 sharp 11도 될 수가 있고 flat 13, 뭐 13 이런 음들이 모두 다 텐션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hord tone은 코드를 구성하고 있는 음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대표적인 네 가지가 아까 우리가 3화음을 공부를 하고 그 후에 4화음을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네 가지 코드는 C major, C minor, C7, C minor 7, flat 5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Chord tone에서 코드는 사성 화음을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드에 각각의 구성음이 있는 이것이 바로 chord tone입니다. 여러분들 chord tone에 대해서 조금 명확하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사음, 사성 이렇게 사성부가 있으니까 chord tone은 4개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C major 7으로 봤을 때 이렇게는 화음이 되고요. 사성 화음이니까 4가지 chord tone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C minor 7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4가지면 이렇게 뭐 C7도 마찬가지, 그리고 C minor 7 flat 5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게 지금 C조이기 때문에 C키에서는 코드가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기에서 다른 키가 이제 만약에 바뀌었다 하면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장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12키 모두 똑같은 형태의 chord tone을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chord tone을 찾는 방법을 조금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C키를 연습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는 F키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키에는 네, 플랫이 하나 붙죠. 자, 그래서 우선 F major, F minor, 네, F7. 자, 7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 major 7, F minor 7, F7 이렇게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뭐겠어요? 네, F major 7이에요. F major는 제일 기본이에요. 얘는 기본적으로 아셔야지 그 다음 두 코드를 찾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1, 3, 5, 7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와 1도와 3도의 간격은 뭐라고 했죠? 네, 장삼도, 네, 음정관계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뭐죠? 단삼도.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장삼도. 네. 사실 F major 7은 네, 장삼도 파에서 라. 그래서 온음 두 개죠. 온음 두 개. 네. 요거가 그러면 일치하나요? 파에서 라는 온음이 두 개 맞죠? 자, 그리고 단삼도는 어떻게 찾나요? 네, 온음 하나, 반음 하나. 요렇게 돼요. 그러면 라에서 B 플랫까지 반음 하나, 그 다음에 B 플랫에서 C까지 온음 하나. 그래서 반음 하나, 온음 하나가 정확하게 떨어져요. 그리고 도에서 미도, 장삼도 맞죠? 그래서 F major 7은 파라 도미예요. 1, 3, 5, 7 이렇게 정확하게 맞는 거죠. 자, 지금 제가 F major 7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던 이유는 뭐죠? 네, 여기 안에서 조금만 바꾸면 F 마이너 7을 만들 수 있고 F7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F7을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파, 라, 도, 미죠. 여기 안에서 7도만 반음을 내리면 F7이 돼요. 네, 그리고 F-7은 파라, 도, 미 이렇게 1, 3, 5, 7을 정확하게 적어주고 7도와 3도를 반음을 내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F-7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쉽죠. 그러니까 우선은 맨 앞에 메이저를 먼저 찾고 나면, 그러고 나면 뒤에 마이너나 7을 찾기는 쉬워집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겠나요? 모든 키가 마찬가지예요. 다른 키로 변형을 하더라도 메이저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너는 3도와 7도를 반음을 내리고 F7, 그러니까 dominant는 7도를 반음을 내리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아주 쉬워진답니다. 여러분, 코드톤에 대해서 이제 조금은 아시겠나요? 네, 이 외에도 코드톤으로 연습하는 방법은 오늘 다 다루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편에 네, 차근차근 상세하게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아니면 코드톤을 어떻게 빠르게 보는지 이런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